미안하다. 이거 보여주려고 어그로 끌었다. 테드 인기 수준 실화냐? 진짜 시참은 속도 싸움이다. 그 찐따 같던 테드가 맞나? 진짜 테드는 전설이다. 진짜 옛날에 맨날 테드 봤는데 왕 같은 존재인 대형 유튜브 돼서 커뮤니티 시참 속도를 보면 진짜 내가 다 감격스럽고 가슴이 웅장해진다.
클래스! 굉장히 빨리 들어오셨네? 1바 아닌가요 거의?
네, 1바로 들어오죠. 영상 이렇게 테드 보고 있는데,
민님 1바로 들어왔고요. 이거 우리 그 Y자 갈 건데 부캠.
오케이, 오케이.
네, 제가 다 오라고 할 거고 다 조지면 돼요.
네, 테드 따라 파이팅.
오케이? 여러분들 테드입니다. 부트캠프 오세요. 야, 부트캠프 한번 박 터지게 싸워보자 한번. 부캠 알았어. 부캠 알았어. 부캠. 어우 시끄러워.
Go go.
와, 렉 걸리는 거 봐.
파이팅이요.
잠깐만. 엄청 많이 내리죠? <laughs> 아이씨, 너무 많이 오는데?
뒤
지금 한 10개 이상은 올 것 같은데?
총 없으면 바로 밑으로.
잠깐만. 일단 Y자 떨어지고. 총이 없다.
전 아래쪽으로 떨어졌어요.
아씨, 총이 없다.
램 뭐야?
기다려. Y자 일단 사수하는 걸로. Y자 사수하는 방향으로.
네.
위에 떨어졌다. 천천히. 사이드부터 정리해. 사이드부터 정리해. <laughs> 좋아. 오, 우리 팀 좋아. 오케이. <laughs> 좋아.
누워있어, 여기. 뭐야? 방 안에? 진짜 뭐야?
Nice.
여기 방 안에 있어요.
살릴 수 있나?
누워있는.
갈게요.
네네네, 여기 방 안에 들어가자마자 있어요.
나이스. 살려부터 일단 살려. 일단 우리 팀 살려. 살려야 돼, 일단 살려야 돼. 오케이, 살려주고. 조심. 좋습니다. 천천히. 야, 우리 팀 안 죽은 거 실화냐 근데? 아, 여기도 사람이다. 여기도 사람이다.
반대편.
조심.
2번 케이크도 있네요.
목표를 포착했다.
뭐야, 저기 뭐야? 옥상에 사람 있어. 뭐야? <laughs> 옥상에 사람 있어. 아, 개웃기네.
저기 2번 케이크 여기 있어요.
한 명 기절이거든요, 거기? 붙기가 좀 그런데. 이거 이창 쪽으로 빠진 다음에 슬슬 들어가 볼까? 이쪽 사람.
한 바퀴 돌까요? 네. 그러면 따라갈게요.
천천히. 이거 좀 같이 다녀야 될 것 같은데?
사운드. 정면에 바로. 나이스.
와, 여기 시체 밭이야, 여기. 샘터 쪽에 분명히 사람 있는데, 이거.
Surprise, mother.
뭐야, 여기 사람 있잖아.
뭐야?
뭐야. <laughs> 렉 걸린 거 아니야?
왜 안 쏘고 있었어? <laughs>
<laughs> 왜 안 쏘고 있었지? 들어가자, 여기. 여기 사람이 있긴 한데, 삼창 쪽 조심.
푸시 들어갈게요.
한 명 누웠다, 한 명 누웠다. 우리 한 명 누웠어. 네. 폭 갔거든요, 거기. 조심, 조심.
두 마리 기절.
붙는 중, 붙는 중. 바로 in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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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in. 하나 더 있는 것 같은데?
밖에, 밖에, 1층.
다 컷, 다 컷, 다 컷, 다 컷.
나이스.
다 컷. 저쪽 하나 기절, 저쪽 하나 기절.
힐템이 좀 필요한데.
아, 지금 구상이나 붕대도 없어서.
괜찮아요.
뭐 없나?
열심히 찾아볼게요.
구상 있는 분 없나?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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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세상에.
기다려, 기다려, 기다려.
구상 먹으러 가려다가 죽을 뻔했어요.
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이거 지금 피도 없어가지고 애들 붙겠다, 이거. 살릴 수 있나요? 4번님이 붙어서 살려주세요. 빨리, 빨리, 빨리.
저는 살아서 제가 한번 깨워.
애들 돌아서 들어오겠다. 안 들어오네. 그냥 째고 있네. 사람 많아서 안 될 것 같은데. 아, 안 되겠다, 이거. 아씨. 조심, 조심. 두 명 기절이다. 아, 큰일 났다, 이거.
제가 살릴게요, 테드님.
오케이. 아, 미치겠네.
그러면 싸움.
구상이 없어서 싸우지 못하겠네.
저 건넜어요.
오케이, 확인.
두 마리
오케이, 오케이. 컷, 다 컷, 다 컷, 다 컷.
나이스.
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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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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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제발 살아 있으시네.
<laughs>
제가 왼쪽 차 타고 오고 있어요.
오토바이 타고 들어온다. 오토바이 타고 들어온다. 오토바이 소리. 다른 사람 있는데?
네, 그죠?
둘기절, 둘기절 아닌가?
돌기라고요.
다 컷이죠. 다 컷, 다 컷, 다 컷. 민님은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?
저는 27입니다. <clears throat> 네.
아, 27. 몇 안 되는 성인 팬 중에 한 분이시네. 감사합니다.
아, 근래에 들어서 브롤 영상 안 나와서 좀 좋긴 하네요.
<laughs> 성인분들은 브롤보다, 예, 배그 같은 거 많이 하셔가지고 모바일 게임 다행이다.
예전에는 좀 재밌게 보다가, 그래서 제가 브롤을 안 한 건 아닌데, 하긴 했는데,
네. 아, 계속 올리면 좀 약간 좀 질리는 감이 있죠, 아무래도.
근데 모베도 있고, 다이스 영상도 나름 괜찮은 것 같아서,
아, 또 이런 분들이 또 많아지시면 기분이 매우 좋죠, 제가. 3, 4번님은 채팅으로 나이 알려주시나? 제 목소리 들리실래나? 잼민이야? 괜찮아, 괜찮아.
재민이
개념 잼민은 언제나 환영이야.
영웅은 언제나 환영이야.
<laughs> 형이 개념 없는 애들만 싫어하지.
건너가야 되겠네요.
아, 근데 여기 부트캠프 오라 그랬는데 안 온 애들이 은근히 좀 있다. 어우, 아, 뭐 앞에 사람, 앞에 사람.
뭐야?
집 쪽에, 집 쪽에.
확인, 확인.
연막 까야겠는데 이거 위험한데?
일단 맞아드릴게요, 일단. 맞아드릴게요. 안 죽게.
조심, 조심, 조심. 째줘야 돼요, 저기 앞에 창.
그 오른쪽 창문에 있었거든요.
나이스! 한 명인가? 이거 공방이 아니라서 진짜 어디 숨어 있을지 몰라. 자기장 한 번 딱 줄면은 강가에서 쏜다 쏜다. 우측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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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쪽.
사운드, 사운드. 저기 돌산 위에. 여기 돌산 꼭대기. 돌산 꼭대기 세 마리.
와, 나 딸피 딸피 딸피.
저기 위에 세 마리 있거든.
붕대질 해야겠다. 와, 개 아파.
저기 세 마리가 아주 그냥, 장난 아니야.
<laughs> 저는 여기 식생 때문에 안 보여요 지금. 붙을게요 붙을게요. 옆에 아, 우리
여기 올라온다.
확인.
한 마리 더. 여기도 있네. 세상에. 거기 갑니다요.
아, 왜 이렇게 맞추기 힘들지? 서서 쏴서 그런가? 아, 강 반대쪽에서 쏜다 이거. 확인. 아, 이거 강가 쪽에 쏠까봐 무서워 죽겠네.
한 마리 더. 연막 오른쪽.
아, 위험하다 이거. 강가 쪽에 쏘면은 답이 없어. 일단 빼고. 아, 위치 너무 안 좋은데? 뚝배기 깨졌거든. 아, 여기 있다 여기 있다. <laughs> 천천히. 지금 구상이 많이 없어가지고. 앞에 사운드.
정면서.
4번님 뒤쪽 뒤쪽 여기 여기 여기. 얘 붙었다 여기 이쪽으로. 뒤에 온다 사람. 뒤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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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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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가.
헤엄친다. 이 방향.
3번님 물가 물가 물가. 조심 조심. 여기 집 안쪽에 있어요 지금.
집 밖에 두 마리. 담벼락.
확인 확인 확인. 다 돈다 지금 여기. 죽어라! 아, 샷건이야.
다른 상대.
아, 미쳤다. 아, 거기서 샷건을 들고 있냐 진짜. 나이스.
나이스.
역시 우지가 답인가? 잠깐만, 답이 없는데 큰일 났다. 나이스. 아, 우리 편 왜 이렇게 잘했지? 이쪽이 잘. 여기는 집 쪽은 다 커버가 된 듯?
다리 쪽에서
어?
뭐야?
와. 내 몸 좀 뭐 실화냐?
거기 한 마리 더 누워있어요.
어디?
네, 보고 계세요. 그 돌. 30방향. 바로 아래. 오른쪽 아래 그냥 보시면 돼, 그거.
이거 사람이에요? 아, 뭐야. <laughs> 진짜 뭐야. 아, 나 안 쏴. 왜 나 안 쏴? <laughs> 아, 진짜. 아, 이거 누드 좀 본데? 아, 개웃기네.
나왔다, 나왔다. 몇 번? 오른쪽 바위. 그 바위에 두 마리.
아, 두 마리면 큰일 났는데?
그렇지. 치킨?
와, 이거를 치킨 먹나, 우리 팀이?
나이스님.
와, 우리 팀 다 잘했어, 진짜. 와, 어떻게 한 명도 안 죽었죠? 아니, 한 명 죽었구나. <laughs> 한 명 죽었구나. 잘했어, 근데. 와, 처음 시도해보는 유튜브 커뮤니티에 올려서 시참 들어갔는데 시작하자마자 치킨. 이거는 굉장히 좀 놀라운 결과입니다. 아, 진짜 우리 팀 너무 잘했어요. 감사합니다. Thank you.